안정환 이혜원 부부의 아들 안리환의 근황이 오랜만에 전해졌다. 이혜원은 삼십 일 인스타그램에 주말 아침부터 아들 축구 보러 간다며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. 사진 속엔 두 부부의 사진, 딸 안리원의 경기 사진과 아들 안리환의 뒷모습이 담겨 있었다. 글은 전 축구 선수와 딸도 축구 캡틴. 그러나 못 오게 하는 딸이라며 이어져 있었다. 최근 폭풍 성장한 아빠 어디가 멤버 이준수, 윤후에 더해 안리환의 근황이 보이자 누리꾼들은 반가워하고 있다. 안리환은 한때 유행어였던 너는 love를 탄생시킨 장본인이기도 하다. 아직 자랄 나이임에도 훌쩍 큰 키는 인스타그래머들의 눈길을 끌며 정변의 정석이라는 댓글이 오가고 있다. 한편 이혜원과 안정환 부부는 지난 이천일 년 결혼해 슬하에 딸 안리원 양과 안리환 군을 두고 있다. 두 사람은 각각 십팔, 십사 세로 특히 안리환은 엠비씨 예능 아빠 어디가 시즌 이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은 바 있다. 문혜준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